야, 이 바보 새끼야!
여기서 못
와, 진짜 대박이다, 쟤.
다시, 다시 돌아가 주세요.
아, <laughs> 씨발.
오, 잠깐만!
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
어, 바보들밖에 없어, 여기.
야, 지금 우리 숨겨야 돼.
준비.
아직, 아직 나 안 숨겼어.
준비.
저리 가.
아니, 이십 초 셀 거라고.
잠깐.
이제 이십 초 셀 거라고.
아, 이제 이십 초 셀 거라고.
야, 니네 왜 같은 곳에 있어?
아.
야, 떨어져. 나 있는 곳에 오지 마.
시, 시작.
<laughs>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이십 초 센다.
응, 알았어.
오, 사, 삼, 이, 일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 깨운다.
씨발, 알림 뭐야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좋아요. <laughs> 대단한걸?
야, 성규야, 너 진짜 못 찾는다.
근데 성경이가 좀 많이 못 찾는 것 같아. 이건 나, 내가 성경에서 한 세 번 찾았거든?
너 아까 심지어,
아무것도 못 찾은 거야?
지금 거의 세스코 마냥.
어. 야, 진짜 쉬운 데 있는데? 근데?
진짜.
어, 내 거 하나 부셨다.
누가 달라? <laughs>
아, 매워.
맞아, 너 옷 몇 개 나눔할 거야?
너 몇 개야?
옷 열여섯 개.
<laughs>
와, 씨발. <laughs> 야, 오늘대로 끝나냐, 이거?
아, 어딨어?
개추웃기네.
<laughs>
아니, 어떻게 저렇게 못 찾지?
왜, 야, 니네 거 어디 있는데? 나한테만 살짝 얘기해봐. 은신하고 얘기해봐. <laughs>
개빡친다.
소재야, 나 따라와봐.
알았어. <laughs>
얘 거 여기 있지.
어디, 어디?
얘 거 진짜 존나 쉬운 데 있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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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에?
근데 이걸 못 찾았어. 한 세 번 여기 왔거든?
그리고 내 것, 그리고 내 것도 여기 있어.
하진이는 어디 있어?
미고에스타기.
어디, 어디? 야, <laughs> 이거를 못 찾냐? <laughs> 빨리 찾아봐.
아, 김은석 거 찾아봐봐.
솔직히, 솔직히 김은석 거는 대놓고 있어.
이엠피 발동.
네가 이거 안 뿌려도 대놓고
이엠피 발동.
맞아.
기억나.
있어.
김은석 거는 너 아까 한 두 번을, 마- 내가 본 것만 두 번이다.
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 올.
너 그냥 옆에 지나친 거.
에이. 기억나. 에이.
같은.
내가 성경이
안녕.
아니, 좀 돌아다녀봐, 성경아.
실강에서 봐볼게.
<laughs> 아니, 성경아, 좀 돌아다녀보라고.
맵을 바꿔야 되나?
어딨어?
아니, 성경이한테 화낸 게 아니라. <laughs> 아니, 무슨 옷을 나눠주는 사람한테 화를 내겠습니까?
어딨어?
아니, 성경아, 돌아다녀, 돌아다니라고.
여 근처라고?
아니, 아니, 여, 여 안에 있다고.
끝이야.
아, 진짜 이, 이 안에 있다. <laughs>
어쭈럴 사람 스트레스 받게 하기.
아까부터 있었네.
야, 둘러.
야, 이 바보 새끼야!
여기서 못 아, 스트레스 받아, 진짜.
와, 진짜 대박이다, 쟤.
야,
짜증나. 어디 있는 거야?
와, 이것도 능력.
저걸 못 찾는다니까? 아니면 성경
왜 저걸,
어, 어디 있는 거야, 진짜.
숨기고 우리가 찾을까?
왜 저걸 못 보는 거야?
미고에스아기.
연습한 승리!
진짜.
집으로 돌아가. 성경이가 다 숨기면은 얘기해.
문 막아놓자. 못 나가게.
그래, 우리, 우리 못 보게.
어, 못 떨어졌어.
보지 마.
정리고양 도장 다음에
<laughs>
야, 이거
한 명씩
아, 어디 숨겨야
멀미났음?
돌아가면서 하자.
되지?
볼까요?
뭐라고?
멀미나, 멀미.
그래서 뭐 속도 좀 줄여주라고?
그럼 어쩔 수 없지.
어쩔 수 없지.
<laughs>
멀미나면은 찾지 말던가.
흥흥.
옷 포기하던가.
저 숨겼습니다.
뭔... 어, 숨겼대. 얘들아, 찾자! 야, 너 네 집안에 숨긴 거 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내가 그렇게 멍
아!
<laughs> 어딨어?
야, 못 찾겠는데?
일 번. 일 번 옷 내가 가질 거야. <laughs> 내가 가질 거야.
일 번은 뭐야?
알려주면 안 되지.
알려주면 안 되지.
개웃길 것 같은데?
막, 막, 샤랄라한 원피스 이랬는데 우리가 갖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안 찾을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알려주면 안 되지.
맞아, 맞아.
맞아.
들켰네.
야, 근데 어딨냐?
야, 나 못 찾겠어.
야, 내 심정을 알겠니?
아, 성경이 뭐라 할 게 아니었어.
어?
그니까 이게 입장을 바꿔 생각하니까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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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?
부셔졌어?
아니, 방금 누가 근처 왔다. 거기를.
성경이가 어딨지? 성경이 주위를 찾아보자. 성경, 성경이가 여기 있다.
얘 누구야? 하수이? 하수이가 갔었는데?
하, 하수이?
에?
하, 하수이, 하수이를 쫓아다니자. <laughs> 불시건물.
하수이 새끼 어디 갔었냐?
몰라. 나도 어디가. 아, 이게 너무 빨라서 내가 갔던 것도 몰라.
아?
<laughs> 그건 네가 빠가.
어, 응가 갔는데?
너 어딨어?
나 너 때렸어.
날 죽이면 안 되지.
꼼짝마!
<laughs> 겁나 웃겨.
움직이지 마세요.
뭐야, 나 가면 안 되지. 날 죽이면 안 되지.
야,
어, 야, 미안해.
뭐임?
죽이면은 그것도 사라져.
야!
어휴.
아니, 궁만 썼어.
야, 다시 집에 가. <laughs> 집에 가, 집에 가, 집에 가. <laughs> 집에 가, 집에 가, 집에 가, 집에 가, 집에 가.
야, 쟤 탈락시켜. 쟤 실격.
으유, 으유,
아니, 궁만 썼는데 죽어?
아니, 내가 따, 내가 다른 애한테 맞, 맞아 있었어.
으유,
맞고 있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팔십이었어. 그래서 heal pack 먹으러
쟤,
으유,
가는 도중에 니한테 궁 맞았어.
쟤 탈락시켜.
으유, 너 실격, 너 실격.
아으.
죄송합니다.
으유, 너 실격이야.
네, 똑같은데 놨습니다.
오케이, Let's go!
찾으세요.
분명 저 짝 어디쯤이란 말이지? 분명 이 짝, 이 짝 김은서가 어디?
에스코 출격.
어, 찾았다!
아, 누가 쓰, 누가 했어?
나나나나나나!
冻住，不许走！
아!
일 번 옷 내가 가졌다!
일 번 옷
아,
이야.
여기 있었어, 여기!
진짜
보여주세요.
여기 있었어, 여기!
축하합니다. 아, 짝짝짝짝.
옷 공개해주세요.
과연 일 번 옷은?
지금 카톡으로 보내는 거야?
아이씨, 생각만 해도 웃기네.
어, 지금 카톡으로 보낼 거야. 아, 이거 쓰다가 갖게 되네, 이거를.
단톡에?
왜 뭔데? 무슨 옷인데?
아, 쓰다가 갖게 되네, 이거를. <laughs>
아, 기대된다.
무슨 옷인데 그래?
한번 딱 입어야 됩니다. 쓰다 겟.
헐!
오!
자,
원피스!
<laughs>
빨간 꽃무늬
어, 핫.
야, 이거 스토 스타일이 아닌데? <laughs>
원피스랍니다. <laughs> 꼭 한번 입으세요.
그니까. 어?
<laughs> 근데 내가, 내가, 내가 무늬를 좋아하잖아.
아, 어. 어.
어.
저기 나타났어요.
그래서 버리는 옷, 옷은 무늬가 거의 이제 별로 없어.
니하오.
아, 진짜?
아. 그럼 이건 뭔데?
듣던 중 다행이다.
<laughs> 이건 뭐야?
근데 그 와중에 걸린 게 쓰더네, 이게. 참. 아, 이것을, 이것을 왜, 왜 버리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것은 너무 <laughs> 화려해서 <laughs> 저조차 소화를. <laughs>
어깨뽕이 김완선급이라니 이거 레이스일걸요?
아, 이거 레이스야, 레이스.
아, 오케이.
이렇게 뭐 파워숄더 아니고.
어, 오케이. 오케이. 일 번 옷 겟!
야, 여기 둥글게 하나씩 놓자.
어차피 같은 데 놓는 건데 뭐.
잠깐만, 일단, 일단 다 둥글게 돌아.
둥글게 둥글게
둥글게,
둥글게, 둥글게.
둥글게, 둥글게, 둥글게.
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
니네도 몰라.
나 성경아,
돌아가.
춥시다.
너가 오라고 얘기해줘.
설치 완료.
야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아, 뭐야.
야, 와!
다 났어.
다 와.
왔어?
올.
어, 와.
응.
야, 우리도 다 숨어있다.
오케이.
그리고 성경이가 골랐다고 하면 우리는 위치 변환기에서
그래.
오케이.
돌아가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.
내가 거기 앞에 서 있을게.
어, 알았어. 자, 얘들아, 하나, 둘, 셋 하면 떠나는 거야.
자.
하나, 둘, 셋!
다다다.
둘, 셋.
하나, 둘,
위치 변환 완료.
어?
이걸
예.
안녕.
무슨
어, 이거 괜찮아.
제발.
옷일까?
어, 이거 괜찮아. 두 번째 옷 이겁니다.
아, 진짜?
오, 나쁘지 않아.
어, not bad.
이게 수도 스타일이네.
짜잔.
아, 그니까.
아, 그냥 무난하네.
아싸.
야, 이게 더 재밌다. 야, 이거 한 번 더 할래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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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다시 돌아가 주세요.
다시, 다시 돌아가 주세요.
아, <laughs> 씨발.
<laughs>
아.
네.
이게 멀리서 보면 더 웃겨.
닥터 슬럼프,
남의 선물이냐고.
그니까.
닥터 슬럼프 그거 같아.
아.
둥글게, 둥글게,
둥글게, 둥글게.
둥글게, 둥글게.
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
둥글게, 둥글게.
다 났어. 우리, 우리 숨을게.
내가 이거 하려고 지금 돈 주고
성경아.
<laughs> 그냥 집에서, 그냥 집에서 카톡으로 얘기해도 되는데, <laughs> 이거 하려고?
다 집인데.
좋아. 하나, 둘, 셋.
셋.
아이, 춤추면서 안 가네.
위치 변환 완료.
어, 나 아니야. 또 하수야. 이거 뭐야?
<laughs>
그래서 무슨 옷이야? 삼 번 옷.
세 번째는 뭐야? 아, 어, 이거 괜찮아요. 이거 그냥 무난템입니다. 무난템.
응?
나한테 뭉쳐.
오.
무난하네.
템,
응.
아싸.
오.
뼈네.
야, 언제 해?
이거면 막을 수.
니네 서! 나 여기로 정했어.
난 이쯤. 정했어, 은서야?
넌 걷지?
<laughs> 우왕좌왕.
어, 정했어.
이랬는데
낭떠러,
아.
다 떨어지면 존나 웃기겠다.
낭떠, <laughs> 낭떠러지를 향해서 가는 거다.
준비.
오, 잠깐만!
어!
아니야, 근데 돌에, 돌에
근데 하수이가 돌에 걸렸어.
아, 사실 돌에 걸리면 안 된다니까.
걸렸어, 내가.
야, 돌진 되게 길구나.
원래가
야!
야, 나,
아, 야, 이걸로 돌진 감 잡으면 안 되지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이쯤. 나 정했어.
나도 저겼다.
너도 정했어? 하수이는?
나 이쪽에서 살게.
알았어.
준비.
시작이라는 거지? 오!
야, 제가 제가 갔다.
내가, 내가 제일 가깝지? 내가 제일 가깝다! 내가 이겼다! 무슨 옷일까? <laughs> 별로 무늬 있는 옷이 없는데 내가 싹쓸. 나 왜 이런 옷만 이기는 거야?
아니.
나 왜 이런 옷만 이, 걸리는 거야? 홀리 씨.
너 이참에 스타일을 바꿔보라고 하시면.
아, 이참에 옷 스타일, 오, 홀리 씨.
오케이. 축하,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이야, 진짜! 아무도, 아무도, 아무도.
아무 일도 없었다.
간다. 성경아 움직이고 있어. 이야, 씨! 나 실패. 실패.
그...
오, 야, 다 실패했는데?
어려워.
오. 오!
적을 발견했다. 와라 이놈들아!
야, 이 자식아! 아싸벼. 오, 수희 옷. 에이, 개찌렁이. 나는 가방이다.
음.
화려한 무늬들. <laughs> 감사요.
<laughs> 이게 뭔 난리야. <laughs>
어, 성경이 왔다. 시작인 거지? 야, 총 쏘면 안 되지. 오로지, 오로지. 어, 여기다.
맞아. 야, 언제부터
야, 개 무서워. 개 무서워.
어, 여기다!
이, 이 막대를 겁나 무서워.
야, 씨, 어디야? 와, 방금 보였는데?
너무 쉽게 방탄하는 거 아니야?
아, 어?
어딨어요?
어디야?
아, 너무.
오! 내가 잡았다! 내가 잡았다! 내가 잡았잖아.
예!
내가 그랩했어!
야, 이거, 이거 내
어?
내가 그랩했어!
심장으로 <laughs> 너무 무서워.
내가 한 거 아니야?
내가 그랩했어!
응가 아니야?
내가 그랩했어! 그래서 그 저거, 저거
둘, 아니, 아니,
나 했는데?
어시에 내가 뜬 거잖아.
수저, 수저, 어, 시에 수저가 끊어서 수저가 먼저 잡았어.
어, 어.
진짜? 그럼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내가, 내가, 아니, 내가 그랩 잡고 그 다음에 네가 잡았나봐.
수도 쪽으로?
내가 그랩 했는데 네가 그랩 해가지고.
응.
근데 내가 먼저 했잖아.
야, 그럼 어떡해?
내가 먼저 한 거야.
너희 둘만, 너희 둘만 재경기해.
아, 그래, 알았어.
난 빠져 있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씨, 이거 솔직히 내가
오케이, 오케이.
나 여기 빠져 있을게.
했는데.
개 무서워, 진짜.
아니, 이거 내가, 내가 한 건데.
잠깐, 어디가 잘 보일까?
이거 나 안 돼.
성경이 여기 있어?
어차피
아니야, 성경이 지금 태어나는 중 아니야? 어, 왔다.
나 있어.
어, 나, 나,
아까 왔어, 아까.
아, 그래? 야, 뿜 좀 해봐.
야, 야, 뽑 좀 여러 번 해.
아니야, 뿜 네 번 하면은 저기 되잖아.
맞아, 맞아. 기다려야 돼.
아, 나 이쪽으로 나와 있을게.
야, 이거 한 곳만 파도 되겠는데?
날아다니지?
뭐라고?
한 곳에다만 던져도 되는 거 아니야, 이러다가?
그러면 성경이가 절로 안 가면 되지. 오, 나이스!
어! 아, 야, 이거 쓰더다, 쓰더.
<laughs>
승리는 수저.
예. 뭐야, 잠옷이야?
이거, 이거 티인데, 내가 버리는 <laughs> 이유가 너무 커서 버리는 것 같아.
이거는 나도 버릴 것 같은데? 아, 그냥, 그냥 내가 받고 버릴게.
내 무릎이야, 거의.
야, 이거 마법진 아니야?
네네.
마법진?
왔다, 왔다.
네, 네네, 네네.
<laughs> 왔다, 왔다, 왔다.
하나, 둘, 셋, 번지! 우!
그냥 이거는 우리가 못하는 것 같은데?
안 되잖아!
아, 그냥 이거는 우리가 못하는 것 같아.
여기가 내 죽을 곳인가? 쓰리, 투, 원, 번지! 우!
나이스!
오, 수도! 야, 수도 잘하네. 수도 싹쓸이하네.
그니까.
예!
개웃겨. 야, 근데 수저 이제 좋은 옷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쯤.
그니깐.
아, 이거 괜찮아. 이거. 이거 좋아. 그냥 검정 니트 티입니다.
오.
아, 나 빼. 브이넥, 브이넥 아니야, 브이넥?
야, 이거 왜 버리는 거야?
약간 좀 내복 같나?
어, V 맞아. V. 아니, 잘 안 입어.
브이넥이 좀 내복 같아서 그런가?
됐어, 됐어.
야, 이거
시작. 성경 하면 돼.
오케이. 시작.
<laughs>
어,
<laughs>
야, 이거
잠깐만, 잠깐만.
아, 저 왜 저래?
개 무섭다고, 이거.
야, 저거 탈락.
뭐야?
탈락. 저거 탈락,
탈락해.
탈락, 탈락.
탈락해, 탈락.
<laughs>
어머!
어, 잠깐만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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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와! 야, 근데 내가 못 잡아. 내가 못 잡아. 내가.
잠깐만, 잠깐만.
내가 못 잡아.
<laughs>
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수치스러워서 없어.
야, 이거 자살이 먼저 빠를 것 같은데.
이거 보여도 못 잡아, 내가.
은신, 은신, 은신 아니어도.
은신이 필요 없어.
아, 웃겨.
아, 진짜 화가, 어, 예!
어!
오!
아! 수도
나 또
와,
당첨!
승리!
대박이다.
나 옷 진짜 싹쓸이 해간다.
그니까.
그니까, 이거, 이거, 이거 그냥, 그냥 바지.
어.
근데 수도한테 살짝 짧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어, 마, 어, 그래서 나한테 맞더라. <laughs>
나 뭐 한 칠 부 바지. <laughs>
어.
감사합니다.
그니까.
선택했어?
Yes.
하나, 둘, 셋 해도.
하나, 둘, 셋.
위치 변환 완료.
따라, 와, 하수이.
어? 어, 야, 이거는 진짜 계속 하수이만 걸린다. 너 뭐 있냐?
음, 나 좋아하는 그거?
속았다.
아, 더러워, 진짜.
아.
다음 게, 어? 이건데? 원피스.
아이씨.
어, 괜찮은데?
이거 진짜 한 번도 안 입었어.
괜찮,
한 번도.
이거 괜찮은데?
이거 괜찮다.
맞아, 이거 괜찮아.
응.
적.
아, 원피스 별 아니면 돼.
하수이 나 이거 줘.
감사합니다. 잘 입겠습니다.
자, 뭐를 고를까요? 내가 은서의 흔적을 찾아볼게.
아, 오케이. 냄새 맡아봐.
똥냄새, 똥냄새,
과연 그녀는 찾을 수 있을 것인가?
똥 냄새 나는 거 찾아.
똥냄새를 찾아볼게. 왠지 이게 똥 같아.
야.
자, 쓰리, 투, 원, 컴온!
<laughs>
위치 변환 완료.
<laughs>
이제는 누구의 사기 뛰어온다.
나한테서 똥 냄새 났나봐? 쟤는 어떻게 옷을, 옷을 이렇게 한 번도 못 가질까?
다음 옷은 뭐야?
어, 근데 이거, 어, 이거 쓰도 있, 있는 것 같은데, 이거?
에이? 있다고?
뭔데?
어, 이거 나 비슷한 거, 어, 있는 거 같은데? 나도 이거 안 쓰는데? 이거 은서 줄게.
적을
아, 싫어. 나
버림.
포착했어.
원피스 줘.
내 선경이보다 딜은 많으면서
적게 죽어야 돼.
오, 쉣! 아싸! 이거 왠지 내가 가질 것만 같잖아? 오, 쉣!
나댐과 덜 나댐의 중간을 찾아야 된다.
아, 망했어.
야, 지금 뭐야?
네. 야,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나 지금 찍어야 돼.
어?
어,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, 이거?
그럼 나네.
수도네.
아.
아싸벼.
아, 한 번만 덜 죽을걸.
한 번만 덜 죽으면 너냐?
아싸벼.
아, 그러네.
어.
그러게 왜 그렇게 나댔어? <laughs> 나댐과 덜 나댐의 중간이라고 했잖아.
아, 옷 싹쓸이했다. 아, 감사. 이번엔 팥찌내기 어때?
좋아.
다들 픽 빨리 해라.
볼스카야 인더스트리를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씨발.
<laughs>
이라.
하수이, 너 뭐 맥크리로 팥찌 낼 수 있을
모든 걸.
이렇게 나온다고.
거라 생각하는 거야?
네, 한다. 해본다.
나 하수이 맥 하는 거 본 적이 없는데.
하수이 벌써 죽었죠?
<laughs> 야, 걔네 자리야도 있어.
<laughs>
저기도 팥찌내기 중인가?
자리야 있으면 불편한데.
맥크리, 맥크리. <laughs>
<laughs> 야, 그럼 이거 나간다?
역시.
어, 나가, 나가.
그래.
누가 그룹장이야?
나인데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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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나 할게.
왜 나가?
어.
뭐지?
어, 나 아닌데?
나야.
어?
뭐야, 저 새끼 관중이잖아.
뭐야?
왜?
난가? 아닌데?
너네로 줬어.
아, 그럼, 그럼 나야?
김은서 아니야? 김은서 나봐.
아니야, 저기로 줬어.
무슨 소네?
저기로 줬어.
나 아니야.
아니야, 저기로 줬어. 저기로 줬어. 저기 성경이로 줬어.
어?
나였어, 나.
야, 왜 이렇게 울려, 말이?
너네 그룹 보이스도 켜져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야, 너가 켰다.
아, 그러네.
<laughs>
어, 바보들밖에 없어, 여기.
극도 하나 못 쳐.
<laughs> 그럼 수이, 수이냐? 수이다.
수이네.
감사합니다. 오, 야, 공대생이라고 체크만 주냐? 아까부터?
그니까 제 공대생이라고 테크 옷만 주네?
야.
나 경쟁전 하고 싶어.
관심 없구나.
너, 너 옷 포기했구나.
너,
옷 안 받을래.
야, 은서야, 근데 안 받는 게 아니라 못 받는 거야, 너는.
경쟁전. 아니, 안 받을래.
<laughs>
야, 이거 나 하나도 못 받으면 레전드겠다.
오늘 우리 컨셉 바본데, 너 바보왕.
<laughs> 춤추고 있어야지.
그거?
그라시아스.
이번에도 나는 아니니까.
근데 이번에 다 재걸리면 그게 더 레전드.
하나, 둘, 셋.
있어봐.
어, 나다.
오!
있어봐.
오, 드디어!
은서 축하, 축하.
똥냄새 탐지기.
은서인 듯한 곳에 놔야지.
방구기.
이따가 곧 올게.
난 무난 줄무니티입니다.
<laughs>
어, 잠깐만.
엥? 야, 너 이거
아,
야, 나 죽었어, 잠깐만.
부서졌어.
야, 은서이 체크하려면 죽어야 되나 봐.
여보세요? 어.
야.
오!
<laughs>
났어? 다 났어?
아니, 다 뒤졌어.
아니, 다 죽었어.
아, 어.
아씨.
골라, 골라.
와, 나 스트라이프 뒤지게 많은데. 일단 입어봐야겠다.
그냥 권성경 같은
다 흩어져 있네.
응.
옷인데?
후후!
그래도 처음으로 옷 걸렸네.
누가 산 거다.
다행이네.
자,
골랐어?
하나, 둘, 셋 해도.
쓰리, 투, 원, 고!
적을 포착했어.
오!
어!
오!
뛰어온다.
진짜 나머지 다 김은서 아니냐?
그냥 아이보리.
아.
어, 내 거 검정색 그거 버전 아니냐?
그거 똑같은 거야, 똑같은 거야, 그거.
어, 그러네.
아싸벼.
야, 수도야.
검정색이 더 낫다. 왜?
너 검정색이 좋아, 하얀색이 좋아?
이 와중에 딜이.
검정색 새끼야.
예.
자, 김은서일 것 같은 곳.
금방 올게.
<laughs> 야, 내 거 못 찾는 거 아니겠지?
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? 하나 없는데?
나도 수이 거 못 봤어.
두 개밖에 없어, 여기.
나가도 돼?
이걸로, 이걸로.
El
여기, 여기
다시 숨어?
야.
있는데? 여기 있는데?
붐,
여기 있는데?
선택.
선택했다고? <laughs> 내 거, 내 거 무시당한 거야?
아, 안 보여!
<laughs> 선택, 여기 있는, 여기 있는데.
<laughs>
간다! 하나, 둘, 셋.
선택.
위치 변환 완료.
오, 리얼로!
진짜 레알 리얼 레전드네?
리얼로 얘가 다 있다.
이게 뭐야?
오.
이거 롱 가디건이야.
어.
음, 찜질방? <laughs> 오. <laughs>